던파 13무기 강화권 받는 방법 안내입니다. 110레벨 기준 설명입니다. 던파에 만렙 없는 사람이 어딨어? 없을 수도 있지. 육성 이벤트 때 키워주시면 감사합니다. 서론 없이 본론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게임 접속하고 아래 보면 눈사람 아이콘이 있습니다. 눌러줍니다. 눈사람 안 보이면 벨 누르면 보입니다. 눈사람 꾸미기 버튼이 있는데 여기 포인트 모으면 활성화되고 누르면 게이지가 오르고 다 채우면 13무기 강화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버프 받기 버튼도 눌러주세요. 공짜입니다. 포인트 획득 방법은 위에 미션 탭 눌러봅니다. 눈사람 포인트 주는 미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일 접속하기 그냥 접속하면 됩니다. 적정 던전 클리어, 내 레벨에 맞는 던전 돌면 됩니다. 던파 미션에 있는 던전 돌면 좋습니다. 아래 있는 중재자 서고 클리어 미션과 같이 채우면 편합니다. 중재자 서고 클리어, 세리아방 오른쪽 워프 포탈에 박치기해서 아스라한 기록실 누르고 서고 던전 가시면 됩니다. 명성 부족해서 서고 못 가면 차원의 폭풍 누르고 균형의 중재자 가시면 됩니다. 던전이 안 보이면 앞에 NPC 눌러서 퀘스트 깨시면 됩니다. 상급 던전 기록실 클리어, ESC 누르고 성장장비 가이드나 오른쪽 성장장비 가이드 누르고 위에 던전 리스트에서 상급 던전 탭을 봅니다. 여기 보이는 던전들 깨거나 아까 갔던 기록실 지역에 있는 아스라한 기록실 던전을 가면 됩니다. 기록실 던전은 열쇠가 필요한데 열쇠는 콘텐츠나 이벤트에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열쇠가 있는데 입장이 안되면 앞에 헤이즐한테서 교환불가 열쇠로 바꾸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레기온 레이드 클리어, 던전 리스트에서 보이는 레기온이나 레이드 콘텐츠 하시면 됩니다. 레이드가 무서우신 분들은 혼자서 바칼 계절이나 아스라한 무의 장막을 플레이하셔도 됩니다. 각 미션은 반복 완료가 가능하고 매주 처음 완료할 때에는 더 많은 점수가 지급됩니다. 그래서 13무기 강화권 누구 주냐고요? 어디에 써야 할지는 모험가님 마음이지만 쓰지 말아야 할 캐릭터는 있습니다. 아래의 캐릭터를 키우시는 모험가님은 다른 캐릭터한테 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던파하시면서 잘 모르겠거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 던파 공홈에 질문글 올리시면 고수 모험가님들이 답변 잘 해주십니다. 던전앤 감사합니다.